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목 이재명의 철옹성 방탄국회 뚫렸다. 이젠 다 끝났다라는 제목입니다. 자, 이재명이의 마지막 보루죠. 방탄국회 이재명이 체포동의안을 부결시킬 수 있는 국회의원들이 자기를 살려줄 수 있는 마지막 보루야. 국회가 마지막 철옹성이에요. 철옹성이라는 얘기는 얘기도 많이 들었죠. 예, 이 철옹성은 철로 된 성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서지질 않고, 그리고 이 옹자는 그 막을 옹자인데 철로 돼서 이 막는 최고의 성, 철옹성은 뚫어주지를 못하는 그런 성이에요. 근데 결국 이재명이 철옹성 방탄국회가 뚫렸습니다. 자, 이게 때가 되니까 나와서 터지는 거죠. 송영길, 자, 당대표 경선에서 뭐, 이 쩐당대회라고 하죠. 아니죠. 전당대회가 아니고, 우리 쩐의 전쟁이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잖아. 쩐의 전쟁. 쩐의 전쟁 형태가 쩐당대회, 뭐 돈당대회 뭐 하는데, 이게 미치지 않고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진짜 우리 국회의원들이 법을 지키고 우리 국민들한테 옳고 바름을 가르쳐주고 우리 국민들이 바른 길을 갈 수 있게끔 제시를 해주고 길을 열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지들이 가서 이 범죄라는 범죄들은 지들이 다 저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사무부총장 이정근 그 사람이 3만 개나 되는 녹음 파일이 나왔다고 하는데, 자, 말이 3만 개지 한번 3만 개 파일을 열으려면 얼마나 그게 해야 되겠어요? 100명이 며칠을 해야 되겠냐고 생각을 해보세요. 100명이 그 녹취를 들으려면 100, 10명이는 얼마나 해야 되겠어요? 그걸 들어보려면 이 안에 이 더불어 범죄당에 얼마나 많은 비리와 범죄가 거기 들어있는지가 이제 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이 방탄국회 국회의원들 줄줄이 줄줄이 감옥으로 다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왜? 증거가 명확하게 나와 있잖아. 그리고 본인들이 아니라고 정치 탄압 뭐 운운하고 하는데, 이건 미치지 않고서는 뭐 얘기를 못 하는 거죠. 왜냐하면 또라이가 아니면. 그러면 지금 국회의원들이 다 또라이, 그러니까 사이코패스 뭐 이런 사람들. 그 TV에 지금 지금 뉴스에 보면은 그 녹취 파일, 그 목소리 내가 들어도 다 알겠던데, 다 알고 자기네가 자기네 목소리가 아니라고 뭐 하나? 그러면 그거에 기준에서 검사들이 다 수사를 하겠죠. 자, 수사를 그러면 뭐 검사들이 이 더불어 범죄당이 범죄 조직인 걸 알고 있으면 뭐 거기 건성건성 하겠습니까?
차분해 해가지고 누가 어떤 돈을 어떻게 하고 돈이 출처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거래 이런 것을 다 검사들이 철저히 검찰에서 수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영장 청구를 하든지 뭐 체포동의안을 뭐 발의하든지 뭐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이재명 만약에 이 방탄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줄줄이 걸렸는데 자기네가 체포동의안 부결시킨다고 하면 국민들이 가서 성난 국민들이 국회를 완전히 다 때려 부시고 국회의원들이 그냥 그 국회에서 돌에 맞아 죽든지 몽댕이 맞아 죽는 이런 불상사, 이 참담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는 자기네들이 방탄국회라는 것을 할 수가 없어. 본인들이 주줄이 주줄이 걸렸는데 지들이 그 방탄국회를 한다? 하늘에서 천벌을 내리죠, 당연히. 천벌을 내립니다. 자, 그게 왜냐하면 이 범죄 조직은 범죄 눈을 뜨면 나쁜 짓만 하게끔 돼 있어. 이 나쁜 놈들은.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 그 국회의원들이라는 놈들이 지금은 나 사람이 아니라 그런 놈도 있잖아요. 지금 내가 또 얘기를 할게. 놈자자 쓸게요. 놈자자. 이게 놈자자야. 놈자. 응? 놈자. 이자 저자가 아니라 이거는 자는 한자고 놈은 한글이에요. 우리. 그래서 내가 이놈 저놈 하는 거예요. 그게 놈이 욕이 아니란 말이에요. 놈이 욕이 아니야. 그러니까 국회의원 이런 놈들이 그게 이 지금 안에서 자기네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그 자기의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우리나라 그 나라를 다 갖다가 박살을 만들고 국민들을 갖다가 어떻게 다 국민들을 두 동강이 세 동강이로 다 내잖아. 네, 이분법적 논리로 내 편이 아니면 남의 편은 다 적으로 하고, 예? 우리나라를 다 뭐야 갈라치기를 싹 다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개떼들이 모여가지고 나라를 다 하고, 이 그 개떼들을 추종하는 이 그 또 뭐 개국본 뭐 개딸년들 뭐 그런 개딸들이 또 있고 하잖아. 그것들이 다 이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의 나라 작금의 사태가 어느 정도 심각한지는 아시는 분들은 진짜 아실 것 같아요. 이 많이 공부하시고 지금 종교가들이 많잖아. 종교인들이 뭐 절에서는 스님들이 또 거기는 이제 나쁜 스님들이 또 있지만 공부를 많이 하는 스님들도 계신다고. 그런 분들은 우리나라가 지금 작금의 사태가 어떤지 알고 산속에서 지금 피눈물을 흘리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 천주교회 신부님들도 계시고 수녀님도 계시고 또 이렇게 우리 목회자들 뭐 개신교회 뭐 목사님들도 기도를 많이 하신 분들은 지금의 작금의 어떤 사태인지 기도를 하지 않고 마음을 갖다가 착한 분들은 지금 작금의 사태가 우리나라가 어떤 사태인지, 우리나라 사태가 지금 폭발하게 화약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다고, 나라가 지금 멸망을 하게 된 게 이런 상황 속에 있는데, 이 이재명이 방탄국회 여기 국회의원들 여기 줄줄이 다 걸렸는데 지들이 갖다가 또 체포동의안 부결한다? 이거 절단 나니까 국회는 진짜 뭐 진짜 없어질 수 있어요. 성난 국민들 국회를 다 포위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거 본인들 진짜 스스로 무릎 꿇든지 해야 돼요.
나는 우리나라 검찰이 훌륭한 검찰이라고 생각해요. 이 나라가 법치국가는 법 속에서 모든 국민과 국민이, 백성들이 그 법의 안에서, 법의 테두리 안에서 법을 꼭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게 법치국가. 그러니까 법을 어기면 아웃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치국가라는 게 덕치국가는 아니죠. 덕치국가는 덕으로 다스리니까 법이 우선이 아니고 사람을 덕으로 죄를 줬어도 울면서 그거 하지 말으라고 그 사람을 쓰다듬어 주면서 밥 한 번 더 먹이고 따뜻한 데 재우고 죄를 지었어도 막 이렇게 이제 하는 게 덕치국가고, 법치국가라는 건 엄연한 법으로 갖다가 그 법의 잣대로 그 사람한테 상과 벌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상필벌이 제대로 되면 그 나라가 쓰는 법치국가에서. 근데 법치국가에서 신상필벌이 안 되면 박살 나는 겁니다. 지금 이런 나라를 우리가 지금 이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작살을 내놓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까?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 제가 뭐 누누이 얘기를 해서 보면 이 지금 이 더불어 이게 이제 이 더불어범죄당, 네, 이것 때문에 아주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 계묘년, 네, 그 갑인월 해갖고 다 이 목이 다 기승을 다 부려가지고 하는 거고, 여기 뭐냐면 유관이 그 나라의 법과, 이게 우리가 그 나라로 얘기하면 군대고 나라의 준엄한 법이야. 그리고 공권력이고. 근데 이게 너무 지금 복신에 숨어 있으니까 너무 약하니까 이런 범죄 세력이 들불처럼 아주 들고 있났잖아. 근데 8월 달부터 가면 8월부터 이제 관이 살아나요. 8, 9, 10월 가면 8, 9, 10월에 가면 이게 이제 여기 다 지금 이 목이 이렇게 많은 범죄 세력들이 이때는 완전히 뭐 이제는 깨구락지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8, 9, 10월에 안 그러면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이제는 그 법가들이, 법조인들이 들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안 그러면 우리나라 교수들부터 대학생부터 다 들고 일어나는 상황이 옵니다. 여기 양력 8, 9, 10월이 우리나라는 여기서 진짜 뭔가 새롭게 완전히 그냥 그 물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 세상이 막 뒤잡아줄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재명 방탄국회 철옹성에 자기가 살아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8, 9, 10월 여기에서 내가 볼 때는 법정 구속이 되더라도 아마 되지 않을까, 이재명이가. 법정 구속. 왜냐, 하도 거짓말 하니까 판사들이 이렇게 실제로 법정에서 1심에서 법정 구속. 왜냐하면 자꾸 거짓말 할 수 있고, 범죄자들이 옆에서 뺑돌이 싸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지금 뺑돌이 싸갖고 이렇게 자꾸 이 사람 이재명이를 이 범죄를 더 크게 만들고 나라를 점점 망하게 만들으니까 그 판사들이, 생각 있는 판사들이 같으면 법정 구속을 시켜야지. 당연히 법정 구속.
아니, 눈에 띄는 판사를 가지고 놀 거라고. 그리고 나는 뭐냐, 국회가 있고 국회의원들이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방탄국회는 어차피 이제 뚫렸으니까 이젠 다 끝난 거야. 이재명이는 이제는 다 끝났어. 왜냐, 너가 도끼 뛰고 이재명이가 그 다음에 송영길도 구속돼야 된다고. 보세요. 다 여기 아주 어떻게 절단이 나는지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다 끝났어. 이제는 더 이상 그 대장동 사건도 그렇고 지금 뭐 재판 뭐 일주일마다 봤는데, 이제는 뭐 이재명이 이제는 진짜 하늘도 이제는 이 좌파를 완전 싹 다 버렸습니다. 산불을 아무리 내도 하늘에서 비를 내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는 간첩들이 날뛰어도 간첩들도 다 일망타진하게 다 하늘이 도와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요 육효 시간, 이재명 철옹성 방탄국회 뚫렸다. 이제는 다 끝났다. 이재명이도 다 끝났고 더불어범죄당도 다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